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로마서 말씀을 개관하기를 원합니다. 신학자 스펜서는 신구약 성경이 반지라면 반지의 보석이 로마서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칼빈은 신약 성경의 핵심은 로마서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루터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통하여 종교개혁을 이루었습니다. 인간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통하여 그는 이제 회심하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고 변화되어 위대한 기독교의 신학자가 된 것입니다. 먼저 로마서 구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 장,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이신칭의에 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 장은, 로마서 일 장은 복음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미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였던데 그 예언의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며 복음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성경에서 로마서 일 장 초반부에서 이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한 바울은 그의 마음에 늘 로마 교회를 방문해야겠다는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장애물로 말미암아 로마 교회를 방문하지 못했던 아쉬움을 일 장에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에는 로마 교회, 바울이 가보지 못했던 로마 교회에 복음에 대한 지식이 부족할 것을 판단하여 이 로마서 서신을 통하여 로마 교회에 복음의 진리를 바로 가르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는 복음의 핵심이 되어지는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로마서에 꼽으라면 대표적인 핵심 요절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라 할 수 있는데, 복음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오 장은 이신칭의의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면 로마서 육 장에서 팔 장은 성화의 삶에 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앞부분에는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예수 그리스도 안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로마서 육 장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어, 의의 무기라는 것입니다. 어, 로마서 육 장에 보면 불의의 무기로 드리지 말고 어, 의의 무기로 너희 몸을 드리라. 그리고 너희 몸을 의의 종으로 드리고 죄의 종으로 드리지 말라는 내용을 로마서 육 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로마서 칠 장에서는 이제 율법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이 성화의 삶에 있어서 또 다른 갈등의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문제는 이제 예수를 믿고 거듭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백성 되었을 때 칭의 얻은, 칭의를 얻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삶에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삶에 갈등이 있는데 이러한 갈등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 것이 로마서 칠 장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예수 믿으면 우리가 죄를 이기고 어, 승리해야 할 텐데 그리스도인 가운데도 늘 죄 가운데 넘어지는 부분을 로마서 칠 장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탄식의 원인은 그리스도의 마음속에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와 더불어 지속적인 싸움을 계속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섬기노라. 이렇게 로마서 칠 장에 마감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의 그 탄식은 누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 해답이 바로 로마서 팔 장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끊임없는 어려움들이 있고 수시, 수시, 시시각각으로 어, 죄가 다가오지만은 성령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어, 넉넉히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릇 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팔 장에서 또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예, 그리스도인을 든든하게 붙들어 주셔서 인도해 주시고 죄를 이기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내용이 로마서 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오 장은 이신칭의, 육 장에서 팔 장은 성화의 삶, 구 장에서 십일 장은 하나님의 구원 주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은 육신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삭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지만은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과 먼 육신의 자녀라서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의 경우도 야곱은 약속의 자녀이지만은 에서는 육신의 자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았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예정한 자, 하나님께서 약속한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게 됨을 로마서 구 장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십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침내 율법의 장벽에 부딪히고 그들은 마침내 구원 얻는 길에 실패하고 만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 구원의 약속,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 구원에 얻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완악한 불순종 때문에 반면에 이방인들은 오히려 구원의 기회를 확보하게 되고 이방인들은 오히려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십일 장에는 이스라엘의 구원에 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일 장에서 이제 참 감람나무와 돌 감람나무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유대인은 참 감람나무고 이방인은 돌 감람나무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방인들은 이렇게 접붙임 받아서, 예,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아서 구원에 이르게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의 다수가 구원을 얻게 되는 어느 시점에 이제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모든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된다는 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부분이 이렇게 종말에 구원을 얻게 된다는 내용을 로마서 십일 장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이신칭의, 육 장에서 팔 장은 성화의 삶, 구 장에서 십일 장은 하나님의 구원의 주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 어, 로마서 십이 장에서 십육 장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어, 십이 장은 어, 성령의 은사와 영적 예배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신칭의로 어, 의롭게 되어진 아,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고 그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 예배라 이런 말은 이제 삶 속에서 어, 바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십이 장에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언과 성경과 가르침과 위로와 구제와 다스림과 긍휼을 베푸는 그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으며, 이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삼 장에서는 이제 정부의 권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정부의 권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래서 세상의 정부에게서도 우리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권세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세금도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에 대하여 특별히 사랑의 삶으로 나아갈 때 세상과 연합되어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서는 이제 예, 교회의 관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로마 교회 안에서 음식을 먹는 문제, 특별히 제사 음식을 먹는 문제에 대하여 어, 믿음이 성숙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 간의 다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바울은 권면하기를 이런 문제로 어, 특별히 또 제사 혹은 절기에 관한 이런 문제로 그리스도인이 다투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오히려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삶의 방식을 포용하라고 이렇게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오 장에서는 바울의 선교관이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의 선교의 기본은 남의 터 위에 교회를 건축하지 않겠다는 그런 이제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에서 말하기를 이제는 이 지역에 더 이상 일할 것이 없으므로 이제 저 유럽 서바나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서바나에 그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기 위하여 로마 교회를 복음의 전쟁기지로 삼아야 되겠다. 이런 이제 담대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바울은 이제 고린도에 있지만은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에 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는 무려 스물여섯 명의 복음의 일꾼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평소에 알았던 또 함께했던 그런 복음의 일꾼을 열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바울이 로마에 가지도 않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복음의 일꾼이 있느냐 이렇게 이의를 제기하지만은 성경의 여러 정황들을 볼 때 바울과 함께하였던 그들이 로마에 있으며 또 로마 교회가 그들에게 문안 인사를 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뵈뵈 자매가 눈에 돋보이는데, 뵈뵈 자매는 바울의 이 로마서 서신서를 로마 교회에 전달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별히 소개하는 인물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들은 생명을 바쳐서 바울을 따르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